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수요일 매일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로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같이한 사람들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꼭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어져요. 그리고 제자들이 성령을 받기 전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열한 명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가족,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던 장소를 떠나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한 곳으로 다 모여들게 되어지죠. 아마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제자들의 마음은 두 가지 마음이었을 거예요. 한 가지 마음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고요. 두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과도 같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기까지 기다리라 라고 하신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두 마음 중 하나를 선택할 시간이 그들에게 다가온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환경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성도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택하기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건 기도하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쓴다는 말은 어떠한 말일까요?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을 기도를 통하여 붙잡아 맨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흔들렸겠습니까? 이제는 흔들렸던 그 마음들이 기도를 통하여 그의 마음들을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붙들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과 여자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어머니와 또한 예수님의 형제들, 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누가 크냐라고 한 문제 때문에 서로 다퉜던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 아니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있는데 거기에는 남자와 여자가 함께 모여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함께 모여 있는 것 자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들이 다 마음을 합하여 기도한다라고 한 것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배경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다면 서로 힘을 합하여 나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기도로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필요함을 우리에게 잘 나타내 보이시고 있죠. 일본의 유명한 기독교 지도자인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 이분은 스무 살의 폐병으로 말미암아 죽을 고비를 넘기지 않았습니까? 이때 이분이 마음속에 결단한 것이 있어요. 하나는 기도하다 죽자, 두 번째는 착한 일하다 죽자라고 한 것이 이분의 마음에 결단한 결단의 내용이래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꽃을 받게 되어지고 성령의 불꽃이 그의 마음을 밝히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든지 찾아오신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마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마구간 구유에 오신 것처럼 주님의 사랑은 그 어디 장소와 시간과 환경을 불문하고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길 원하시는 곳은 지금이라라고 하는 시간과 장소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드러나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어려워도 다른 시간과 다른 장소를 꿈꾸게 되어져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다른 장소와 다른 환경을 찾아 나가라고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어떻게 드러내고 또한 전할 수 있는 것인가라고 한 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기 원하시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쉬운 것이 있다면, 오늘날 한국교회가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지금이라라고 한 시간과 또한 장소 속에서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주님은 지금 이 시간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나쁘다 할지라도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제는 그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주께서 원하시는 뜻 아니겠습니까? 오늘 초대교회 공동체가 성령의 그 역사심으로 변화될 수 있었던 가장 놀라운 일이 있다면 백이십 명 성도들이 지금까지는 개인별로 움직였다고 한다면 그들이 함께 모여 공동체를 이루고 마음을 하나로 뭉쳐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이전과 지금의 달라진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사당중앙교회를 통해서도 이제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바뀐 것이 있다면 한 마음으로 마음을 모아 함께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것이 이것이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일이요, 또한 우리가 지금이라라고 한 시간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감당하기 시작할 때 주님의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과 이 교회의 함께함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주님과 함께 늘 묵상하는 가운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주님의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옵고 이제는 사랑의 공동체로 삼아주시사 이 자리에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